아, 왁타버스 VR챗 칼싸움 개인 토너먼트 왁타제일검 30일. 잠시만, 나 30일에 뭐 있었나? 어? 없다! 이번에 오랫동안 공들여 만들어주신 아주 재밌는 VR챗 칼싸움 맵이 생긴 거 아시죠? 아니 이렇게 재밌다고 왁구님께서 직접 말씀하실 정도라고? 거기서 왁타버스 멤버들끼리 개인전 토너먼트를 할 예정입니다. 오. 어? 신청 엄청 많이 하셨네? 고지로한테 바로 발리죠? <laughs> 난 주인공이죠? 에, 내가 만들어줬죠? 렌트게뉴님 나랑 마주치면 내가 바로 고지로로 이야 하면서 <laughs> 최고의 호흡 하면서 바로 혼내줘야겠다. 나도 혹시 저 죄송한데 혹시 고지로 <laughs> 움짤 있으신 분 계시나요? 저 절대 렌트게녀님 움짤 보고 지고 싶어선 아니랄까? 오, 감사합니다. 야, 임마. <laughs> 하나도 안 멋있잖아. 아니, 이거 말고, 그쵸? 뭐 이런 거를 가져와야지. 이거 뭐야? <laughs> 잠깐만. 이거 일부러 이 사람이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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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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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멋있는데? 근데 약간 좀 오타쿠 같다. <laughs> 죄송해요. 잘하셨는데 제가 좀 더 강해버렸네요 하면서 자기가 자기 짤 쓰면서 이러는 거 <laughs> 너무 좀 추한데? <laughs> 오케이. 좋아, 좋아. 마음에 든다. 바로 올려버려.